이 악궁 확대 장치는 악궁이 좁을 때 넓혀주기 위해 쓰는 것은 맞습니다만 정확히는 쓴다는 게 정확한 사용법이에요. 이 악궁 확대 장치도 참 여러 타입이 있는데요. 뭐가 다르고 어떤 게 좋을까 이런 궁금증들이 있습니다. 정리를 해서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꼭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치과교정과 대표원장 김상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교정치과에 갔을 때 브라켓 와이어 장치와 더불어서 가장 많이 설명을 듣게 되는 상악궁 확대 장치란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악궁 확대 장치, 그게 뭐고 왜 필요할까요? 치과에 가면 교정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가장 많이 권유 듣는 게 이 악궁 확대 장치가 아닐까 싶은데요. 악궁이 좁다, 공간이 부족하다 등의 이유로 말이죠. 교정 전문 치과뿐 아니라 일반 치과 또 소아치과에서도 이 장치를 이용해서 많이 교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악궁 확대 장치란 게 무엇이고 정말로 그렇게 필요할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 악궁 확대 장치는 악궁이 좁을 때 넓혀주기 위해 쓰는 것은 맞습니다만 정확히는 위쪽 악궁과 아래쪽 악궁의 폭이 조화를 이루지 못할 때 쓴다는 게 정확한 사용법이에요. 즉 위쪽 악궁이 좀 좁더라 하더라도 아래쪽 악궁도 같이 좁아서 밸런스가 맞는 경우라면 이걸 굳이 넓혀줄 필요는 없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이런 경우는 넓혀줄 필요가 없는 것을 넘어서 넓혀주면 안 되는 거죠. 오히려 밸런스를 깨뜨리니까요. 또 하나 짚어봐야 될 것은 이 악궁 확대 장치가 진정으로 이 치조골, 즉 치아가 심겨있는 이 뼈를 확장시키는 것보다 안쪽으로 경사가 져 있는 치아들을 똑바로 일으키는 데도 쓰일 수 있다는 건데요. 이 경우는 치아들의 뿌리는 거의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엄밀히 확대를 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치아의 머리 부분을 기준으로는 처음보다 확장된 것이 맞습니다. 와이어의 힘만으로는 이렇게 안쪽으로 쓰러진 치아들을 일으켜 세우는데 힘이 부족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바로 악궁 확대 장치의 도움을 받는 것이 역시 타당한 사용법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악궁 확대 장치가 무분별하게 사용되어서는 안 되는데요. 이 악궁 확대 장치가 만능 열쇠가 아닌데 너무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경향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위아래 악궁의 조화가 되어 있지 않을 때 이 조화를 이루기 위해 확장을 하는 경우, 또 치아들이 안쪽으로 쓰러져 있을 때 바로 일으켜 세워줘야 하는 경우, 그때 사용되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간혹 발치 교정을 해야 할 케이스를 발치를 피하기 위한 공간을 얻기 위해 사용되기도 하는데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악궁 확대 장치는요, 발치 공간만큼의 큰 공간을 얻게 해주지는 못하거든요. 명확한 발치 케이스를 악궁 확대 장치를 이용해서 비발치로 진행한다는 것은 무리한 비발치 치료가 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악궁 확대 장치는요, 상악, 즉 위쪽 치열에 대해서 쓰게 되는데요. 아래쪽에 쓰이는 확대 장치도 있어요. 이름이 슈발츠 장치라고 불리는데 아래쪽 앞니의 삐뚤한 치아들을 약간 펴는데 도움을 좀 주는 정도고, 이거는 아래쪽 치열을 확장을 제대로 한다고 보기는 사실 힘들어요. 사람의 얼굴뼈에서 상악, 즉 위턱뼈는 정중봉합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확장을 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하악, 즉 아래턱뼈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뼈대 부분까지 진정으로 확장을 시킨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특히 하악의 상황이 공간이 좁아 발치를 해야 하는 케이스다 라고 하면은 이 경우는 정말로 발치 교정으로 가야 되고 악궁 확대 장치를 사용해서 그 발치를 피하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이 악궁 확대 장치도 참 여러 타입이 있는데요. 뭐가 다르고 어떤 게 좋을까 이런 궁금증들이 있습니다. 이 악궁 확대 장치가 매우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기본적인 설계는 다 대동소이합니다. 크게는 고정식과 가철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치과에서 입안에 붙여놓으면 치과에서 하지 않으면 뗄 수 없는 장치가 고정식이고, 내가 스스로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타입이 가철식 장치입니다. 환자분들의 협조가 좋다면 가철식 장치도 좋겠지만 보통은 고정식 장치로 하는 게 힘을 더 제대로 전달할 수 있고 또 연속적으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적절한 악궁 확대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특이하게 언급할 종류로는 미니 스크류를 동반한 악궁 확대 장치가 있습니다. K교정의 최대 무기인 미니 스크류와 악궁 확대 장치를 결합한 비교적 최신의 장치인데요. MARP, MSE, 셀피 등 다양한 이름이 있고 조금씩 설계도 다릅니다만 포인트는 입천장에 스크류를 심고 여기에다가 악궁 확장 장치를 연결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치아가 아닌 상악골, 즉 위턱뼈에 확대하는 힘을 직접 잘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의 악궁 확장, 악궁 확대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물론 미니스크류를 식립하는 과정이라는 게 부담스러울 수는 있는데요. 악궁이 많이 좁고 또 치아 간의 폭보다 상악골, 즉 위턱뼈 자체가 이렇게 좁은 경우에는 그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는 좋은 수단이기 때문에 좀 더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진단이나 분석을 신중하게 해서 적합한 증례에 잘 맞는 장치를 골라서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하겠죠. 이 상악궁 확대 장치의 사용법을 좀 어려워하시는 경우들이 있죠. 네, 사실 이 상악궁 확대 장치는 입안에 붙여놓는다고 해서 저절로 확대가 일어나지는 않고요. 이렇게 중앙에 잭 스크류라는 부분을 이런 전용 손잡이를 이용해서 직접 돌려주어야 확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돌려주면 이 잭 스크류 내부에 있는 스프링이 활성화되어 가지고 악궁을 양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얼마나 자주 돌려주어야 하는지는 상황에 맞게 치과의사가 지시를 해주게 되는데요. 이 주기에 맞춰서 돌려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장치를 입천장에 이렇게 붙여놓고 나면 처음에는 이것을 돌려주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모형 바깥에서 연습을 하시지만 실제로 내 입안에 들어가고 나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입을 벌려서 입천장을 더듬어서 그 구멍을 찾고 이 전용 손잡이를 이용해 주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좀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필요하고 어려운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누워서 입을 벌린 상태에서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들이 도와줄 수가 있죠. 이렇게 스스로 돌려줘야 하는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서 돌려주지 않고 스스로 확장력을 발휘하는 그런 확대 장치도 개발이 됐었습니다만은 이게 실제로는 많이 쓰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돌려줄 필요는 없지만 이것을 상황에 맞게 확장하는 정도를 조절할 수 있지가 않고 그냥 계속 자동으로 확장을 일으키기 때문에 적당하지 않은 힘, 적당하지 않은 속도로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이죠. 이 확대 장치는 늘 치과의사가 중간중간 상태를 체크해서 확장을 좀 중지를 할지, 속도를 늦출지 또는 빨리 할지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어야 됩니다. 다음으로 이 상악궁 확대 장치의 사용 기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이 확대를 하는데 3개월, 그 이후에 유지를 시키는데 3개월, 즉 총 6개월의 기간이 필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이 교과서적이고 원칙적인 기간인데요. 아무래도 이 긴 기간이 좀 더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이 상악궁 확대 장치만 사용하는 어린이 교정, 1차 교정이라면 그러한 6개월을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기간이지만 우리가 2차 교정 같이 나중에 결국 이런 브라켓 와이어 장치를 붙이는 걸로 넘어가는 걸 생각한다면 그 사전 작업으로 상악궁 확대 장치를 사용한다면 우리가 이런 일반적인 교정이 약 2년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 앞에 추가로 6개월이 필요하다는 것은 기간적으로 또 부담이 되죠. 따라서 이럴 때는 확대 장치의 유지 기간을 조금 짧게 가져가거나 또는 유지 기간에 바로 이 브라켓 와이어 장치를 붙여서 병행해서 사용하는 등 기간을 조금 단축시키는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악궁 확대 장치, 이름이 확대 장치니까 확대를 하는 그 기간은 알겠는데 그 이후에 유지 기간이란 것은 왜 필요한지 궁금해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확대 장치를 통해서 상악궁, 즉 위턱뼈를 넓히게 되면요, 요 중앙에 정중구개 봉합이라는 부분이 벌어지면서 그 사이에 성긴 뼈가 생기게 됩니다. 그 성긴 뼈가 좀 더 치밀한 뼈로 가득 차서 더 좁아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그런 기간이 필요한 거죠. 인체가 가진 정상적인 이런 뼈 리모델링 과정이 이 생체 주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3개월의 기간이 충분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을 인위적으로 어떻게 줄일 수는 없는 거죠. 따라서 조금 지루할 수는 있지만 기왕 확대 장치를 사용을 시작했다면 그 효과와 또 유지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충분한 기간 동안 사용하시는 것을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악궁 확대 장치, 상악궁 확대 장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리를 해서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꼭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로는 이 악궁 확대 장치를 너무 맹신해서 너무 과도한 확장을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인데요.
악궁 확대 장치가 위아래 폭의 밸런스가 맞지 않을 때, 즉 상대적으로 위턱이 아래턱보다 작을 때 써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지 공간을 많이 얻기 위해서 쓰이는 것이 아닌데, 발치 교정을 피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확장을 하게 돼서 밸런스를 깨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로 이 악궁 확대 장치를 비발치를 위한 강력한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 꼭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 확대 장치의 사용 기간에 관한 건데요. 기왕 장치를 사용을 했다면은 치과의사가 판단해야 되겠지만 충분한 기간을 가지고 악궁 확장의 효과가 명확하게 나타난 걸 보고 유지되는 것까지 확인할 때까지, 그때까지 사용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나 요식행위처럼 뭔가 안 한 것보다는 기분이 좀 더 나은, 뭔가 효과가 안 쓴 것보다는 낫겠지 하는 정도로 너무 짧게 쓰고 끝나고 다음 그 장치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기다리는 시간을 너무 지루해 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치과에서도 뭔가 부가적인 장치를 조금 더 썼다는 걸 좀 어필하기 위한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충분한 사용 기간을 가지지 않고 짧게 쓰고 거의 효과를 보기 힘든 상태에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계적으로 무조건 일주일에 뭐 두 번, 뭐 몇 달간 계속 그렇게 반복되는 게 아니라 위를 넓혀줬을 때 아래쪽 치아가 얼마나 따라오는지 그런 것들도 상황을 봐가면서 조금 위가 넓히다가 기다려줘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기다렸다가 재개가 돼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유연하게 중간중간 체크를 해가면서 잘 충분한 기간 동안 사용하는 게 꼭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아시고 설명을 잘 듣고 그렇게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상악궁 확대 장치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여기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네, 이상 서울특별치과교정과 대표원장 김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